돗자리 뭐 깔아야 할 것이요.
그냥 좋다.
자, 여기 이거.
스무나무 아래, 스무나무 아래 서러운 나그네가 망할 놈의 집안에서 찬밥을 먹네.
그만하시오.
마음을 환산정자를 노래하네.
얼른 나오는 대로 긍지를 얼른 한번 하셔.
그렇군요.
마시고 잘하시네.
이곳은 지금 우리만 앉아 있는 것이 아니요. 저 나무 가지.
색깔을 본 게 보이차 같구만.
예, 보이차네요.
말 됩니다.
좋고 좋고.
선생님 그만하시고. 또 호흡에 맞게 읽어야 돼. 근데 막 정신이 없이 읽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 또 더 같이 주시오.
아름다운 모습.
그러시게.
예.
그래도 한 번 더 대보세요.
환산정을 바라보는 희정채 아득하니 들꽃 향 가슴에 품어 그림의 호수는 잠겨서 백천유암의 숨결이 그리는 마음 한량없어라. 백천유집은 낙화 절창으로 들려오고 소박하고 곧은 절개 아름다운 문장은 자연을 노래삼아.
얼쓰.
그림 같은 호수는 잠겨서 백천유암의 숨결이 머무네. 노송 다시 병자 호란 넋에 슬프고 유유자적 그림되어 서있네. 전 유집은 낙하 절창으로 들려오고 소박하고 곧은 절개 아름다운 문장은 자연을 호수 너머 그림같이 펼쳐져서 잔물결 반짝이 심사 비통함은 산수 어우러진 사철 풍류로 일월청정.
심사.
함평천지 늙은 몸이 광주 고향을 보랴 높이 솟아 칭칭하니 산이요 백리 담양어 푸른 낙궁을
김경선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 좋은 시를
네네. 또 조금이라도 채워졌으면 다시 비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자연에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런 또 운치도 있고.
그것의 이제 거기서 그런 마음에서 파생된 것이 이런 선인들은 멋져요.
네.
지금은 그런 멋진 사람들 얼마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지금 있죠? BTS.
<laughs> 하나의 뭐라 해야 그 몸짓 그 하나도 딱 이렇게 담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또 여기 이상기 회장님.
네, 들어갑니다.
해갖고 이뤄주신 우리 이상기 회장님
<laughs>
예, 같이 활동도 하시다가 이제 저하고도 또 우리 친분이 아주 적절하게 또 역할을 또 잘 해주셔서 너무 자리가 빛나고요.
너무 어울리시.
가야금 하는 우리 친구는 지금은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인데 이제 지금 화순에서.
마다 금산이라 남원어 봄이라 무주오고 서해도 동양이라.